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가 다가오는 이때 플스플러스 이십사 년 사월 월간 게임 라인업이 나왔습니다. 이번 라인업을 보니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괜찮은 게임들이 두 개나 있어서 소니에게 따봉을 날려주고 싶었는데요. 그러니 플스플러스 구독제를 유지하고 계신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일부터 오월 육일까지 계정 라이브러리에 꼭 추가해주세요. 그럼 플스플러스 사월 월간 게임 라인업들을 살펴보러 가시죠. 첫 번째는 출시 당시 꽤나 기대를 받았던 작품, 바로 신생 스튜디오 어센던트 제작진의 이모탈스 오브 아베움입니다. 본 작품은 싱글 기반의 일 인칭 슈팅 장르이며 플스파이브 버전으로만 플레이 가능하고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이모탈스 오브 아베움은 판타지 설정으로 마법 컨셉을 활용한 슈팅이 핵심인데 이펙트가 화려하고 타격감도 준수해서 에프피에스 장르를 좋아하면 정말 꿀입니다. 게다가 요즘 보기 드문 싱글 장르에 전투와 육성 모두 라이트하게 구성되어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참고로 리뷰 점수가 낮은 게임인데 엔딩까지 달려본 사람으로서 은근 괜찮은 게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니 저를 믿고 찍먹이라도 한번 시도해보시면 어떨까요? 두 번째는 마인크래프트의 전략을 섞은 마인크래프트 레전드입니다. 본 작품은 액션과 전략이 혼합된 장르이며 플스포, 플스파이브 버전 모두 플레이가 가능하고 한글 자막과 더빙까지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본작은 굶주린 피글린의 침략에 맞서 overworld를 지키는 내용으로 유저는 캐릭터를 조종하여 건물을 건설하고 유닛을 생성 및 업그레이드하여 적들의 공세를 물리쳐야 합니다. 마인크래프트 던전스로 hack and slash를 도전하더니 본작으로 알티에스 장르에도 손을 댔는데요. 제작진의 거침없는 시도에 박수를 치고 싶지만 막상 나온 결과물에 대한 유저 평이 안 좋기에 이걸 칭찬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 그래도 마인크래프트니 가볍게 찍먹으로 한번 설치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마지막은 현재까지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입니다. 본 작품은 횡스크롤 기반의 액션 장르이며 전세대인 플스포 버전으로만 플레이 가능하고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스컬은 마왕성 경비를 맡고 있는 주인공이 인간들에게 붙잡혀간 마왕님을 구하기 위해 용사와 모험가 그리고 제국군에 맞서는데 당시 저는 마족 시점으로 흘러가는 스토리 흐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게다가 고퀄리티 픽셀 아트 그래픽으로 스펙타클한 액션을 펼칠 수 있는 데다가 외형 변경과 더불어 다양한 콤보도 있어 감탄을 하며 플레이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아직까지 명작 스컬을 안 해봤다면 이번 기회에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플스플러스 이십사 년 사월 월간 게임 라인업을 살펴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았던 아베움과 갓겜만 만드는 네오위즈의 스컬, 이 두 개의 게임이 올라와서 상당히 마음에 드는 라인업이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그럼 이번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콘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